오늘은 댄스 브레드에 카야잼, 피스타치오잼 같이 먹겠습니다. 맛있다. 오늘은 낯선 곳으로 출근을 했습니다. 명품 강남 둘레길. 근데 이거 누가 붙였어요?
점장 녹였어요.
<laughs> 사실 알고 있었는데 혹시나 해서 물어봤어. 진짜 점장님 스타일이다.
이것도 싫어하시고.
왜요? 아, 그래 그래. 조심해 조심해. <laughs> 근데 와우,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여러분, 출근합니다. 오늘 꼼다를 들고 출근합니다. 제가 지금 여기 눈에 다래끼가 나가지고 보이세요? 진짜 너무 아프거든요. 맛있겠죠?
비켜주세요. 야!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이고 지금은 8시입니다. 출근은 아닌데 오랜만에 아침 일찍 빵 투어로 갈게요. 여기는 해방촌입니다. 오랜만에 바이두부 왔습니다.
여기는 따빵이라는 곳입니다. 안에 사람이 엄청 많아요.
출력하시겠습니까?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신용카드 또는 IC
아, 신상. 오늘 아침은 김밥입니다. 여기 성수동의 요시입니다. 바로 입장? 오, 요시.
메뉴를 선택해주세요.
뭐가 솔드아웃인데? 아, 저게 맛있나 봐. 몰라. 사실 몰라 뭐가 맛있는지. 우와, 드디어 나오나요?
과연?
근데 우리가 두 개로 줬다. 응, 다른 거, 다른 거.
시즈니.
너무 시원해.
응. 바치케도 팔아요. 망고. 와.
맛있지?
음. 진짜 맛있다. 이 얼음만 먹어도 맛있는데? 야, 그리고 망고가 중간중간 계속 뭐가 있어.
아, 진짜? 이 정도인데 이거 얼마나
중간중간 망고가 있어. 와, 가격 괜찮다. 얼음 자체가 맛있네.
난 깜짝 놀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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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에 이런 게 있네. 음, 맛있다.
갖고.
음. 여러분, 퍼먼트에서 사온 빵들 맛만 보려고 이렇게 조금씩 잘랐습니다. 지금 배가 고프진 않지만 또 막 사온 빵을 먹어봐야죠. 요 카스테라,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 카스테라가 묻어있는 크림빵입니다. 이렇게 빵이 완전 결결이 있거든요. 갓 나왔을 때 먹었으면 진짜 맛있었을 것 같아요. 지금은 빵이 진열돼 있는 상태라 되게 눅눅하거든요. 근데 크림 자체가 맛있다. 그리고 약간 설탕 입자도 씹혀요. 그리고 진짜 궁금했던 거. 이게 비주얼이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엄청 궁금하더라고요.
되게 빵이 밀도가 높아요. 그리고 역시 갓 나온 건 아니라서 질긴 편입니다. 그리고 이런 걸 파는지도 몰랐는데 비주얼에 반해서 사왔어요. 밤 되게 건강한 맛이다. 밤이 엄청 푹 엄청 푹 익은 밤은 아니라 약간 딱딱한데 전 이런 밤도 좋아해서 괜찮아요. 근데 약간 취향은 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부드러운 밤이 아닙니다. 얘는 F급해서 먹으면 진짜 훨씬 맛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되게 궁금했던 빵집인데 친구랑 집에 오는 길에 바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들어가서 원하는 것만 빡빡빡 사서 나왔습니다. 뭔가 예전만큼 디저트를 많이 먹고 있지 않아서 요즘 빵 투어를 많이 못 갔는데 간만에 재밌는 시간.
머리가 일하고 와서 만신창이에요. 궁금증 해결했습니다.
오늘 진짜 오랜만에 사무실 출근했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라미쿠키도 아침으로 먹을 거예요. 오늘은 황치즈랑 모카 초코칩 반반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오랜만이다. 너무 맛있어요. 모카 초코칩. 진짜 바삭하다. 제가 어제부터 운동을 시작했거든요. 근데 진짜 예전 같았으면은 전혀 안 힘들 법한 그런 동작들을 한 40분 만에 나가 떨어져가지고.
오늘 근육통이 엄청 심할 줄 알았는데 다행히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붓기가 빠진 느낌. 기분 탓인 걸로. 여러분 다들 월요팅입니다.
860원입니다. 카드를 뽑아주세요.
종이로 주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빵원이 오랜만이죠.
이건 이제 근데 이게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했는데 이제.
여러분, 오늘 먹을 라미쿠키 진짜 카페인 완전 때려박는 조합. 아, 잠시만요. 오랜만에 마이크를 차고 먹어보겠습니다. 커피도 준비했어요. 아니, 요즘 영상 분량이 없는 거예요. 제가 요즘 일상에 특별한 일이 없기도 하고 영상을 잘 안 찍다 보니까 지금 편집할 게 없어서 큰일입니다.
다시 열심히 찍어볼게요. 근데 어쨌든 라미쿠키 오랜만에 먹어 너무 맛있네요. 제가 지난 영상 때 바삭쿠키가 최애라고 했는데 저는 돌고 돌아 라미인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이 조합이. 제 앞머리를 요즘 없애려고 기르고 있는데 앞머리 없어본 지가 진짜 오래됐거든요. 저 대학생 때 말고는 앞머리가 없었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너무 어색합니다. 오늘 아침에 출근하는데 날씨가 진짜 이제 가을이더라고요. 엄청 시원하고 선선하고 긴팔 입었는데도 딱 좋았어요. 그래서 요즘 어디 놀러 가고 싶은데 어딜 가고 싶은지는 잘 모르겠고 어디 막 멀리 올해는 못 갈 것 같고 가까운 데라도 가고 싶은데 어디 여행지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내도 좋고 해외면 더 좋고. <laughs> 제가 최근에 이 핸드폰이랑 너무 멀어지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몽골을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몽골 가면은 완전 단절될 수 있다고.
롱다리. 저 다리 진짜 길다. 오늘 저녁입니다. 맛있겠죠? 고기. 녹아.
어?
입에서 녹아.
아니, 부드럽더라고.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이렇게 앉아서 했어. 홍콩 아줌마도
아우. 오. 베라 신상이래요. 변우석 배우님 드라마를 보진 않았지만. 오.
응?
아주.
줘봐.
민초의 엄마는 외계인. 맛 up up. 오늘 아침입니다. 할 얘기 적어놓을게요.
Were in your shoes.
예.
We what is your best?
저도 요즘에 그냥 조금씩 외워요.
Not much.
네.
Not much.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up to?
네, 얘기할 때.